대머리에 리모컨 쏘면 티비가 켜질까? 햇빛을 대머리에 반사시켜 상대의 눈을 멀게 하는 기술 태양권. 뭐 많이 매끈하면 빛 반사가 더 잘 될 수도 있겠죠. 근데 얘네는 이걸 실험까지 하네. 일본의 한 티비 프로그램 대머리에 리모컨이 반사될까? 라는 주제로 실험을 진행합니다. 그림부터 너무해. 실험에는 근사한 헤어스타일을 지닌 한 남성분이 섭외되고 자신 있냐는 진행자의 질문에 열심히 해볼게요. 어떻게 열심히 하냐고요. <laughs> 어쨌든 실험 시작! 우선은 가발을 쓴 아버님 머리에 리모컨을 얍! 역시 꺼지지 않죠. 자, 이제 아버님 가발을 좀 벗어주시겠어요? 시작 전 보다 정확한 실험을 위해 아버님의 머리를 잘 닦고, 아니 진짜 사탄도 울고 가겠는데? <laughs> 다시 얍! 어? 잘 안 돼. 어? 꺼졌다? 다시 한번 해보는데 다시 켜졌다! 믿기지 않는 결과에 다시 한번 시도해보는 출연진. 와, 진짜 되네. 근데 다른 부위에는 털이 없어도 반짝거리지 않는데 왜 대머리만 유독 반짝거리는 걸까요? 원인은 남성형 탈모의 원인 중 하나인 디에이치티 호르몬. 이 호르몬이 두피의 분비물 피지선과 땀샘을 발달시켜 빛반사가 더욱 잘 되는 거라고 하네요. 사실 대머리인 사람 중에는 엄청난 능력자들이 상당히 많죠. 그러니까 함부로 까불지 맙시다.